안녕하세요, 메로인예삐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 제가 막 슬럼프가 지대로 와가지고 아무튼 어쨌든 간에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서 어쩌보면은 제일 조회수가 많은 영상인데 제가 S7 엣지 폰 후기를 제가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게 지금 자세히 조회수는 모르겠는데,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한 11만이었나 20만이었나 아무튼 그렇게 기억을 하거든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그 영상 처음에 올릴 때 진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올 줄 몰랐는데 아무튼 어쨌든 간에 제가 예전에도 공지를 한번 했었지만 제가 이번 연도 9월달 말쯤이었나? 아무튼 그때 약정이 끝났어요. 근데 제가 오늘 폰을 바꿨습니다. 뭘로 바꿨냐? 네, 요 아이폰 8로 바꿨는데 제가 대리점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64기가로 구매를 했습니다. 64기가가 94만원이고 256기가가 20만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어쨌든 간에 거기 가서 처음에 해야 될 거 다 했고 유심도 다 넣은 상태고요. 저는 거기서 개통을 했기 때문에 박스에서 꺼내는 샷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일단은 구성품을 잠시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이런 환영한다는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 애플 스티커 진짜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어디다가 써먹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어디에 써먹을진. 그리고 요 유심 요 빼는 트레이 빼는 요 젠더가 있고 그리고 뭐 이런 머시기 종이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 밑에 보시면 충전기랑 그 다음에 일단 요거는 넣고 몰라요. 그냥 여기다 둘게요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거 요 조그만한 미니 사이즈 진짜 갤럭시보다 훨씬 작은 것 같아요. 요 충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이게 잭이 있죠. 이게 아이폰은 아이폰 7부터 했던 건데 이 아이폰 요 동그란 그 이어폰 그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요 뭐라 그랬지? 이 젠더라 그래야 되나요? 아무튼 요런 걸 끼고 나서 이어폰을 써야 돼요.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품이고 그 다음에 잠깐 폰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사은품 받은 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렇게 요 보조 배터리를 받았고 그 다음에 아이폰 전용 8핀 가정용 충전기를 받았습니다. 이렇게 받았고요. 저는 참고로 통신사를 유플러스에서 SK로 바꿨어요. 그리고 저는 학생 요금제를 씁니다. 일단은 네, 시리는 시리야? 어?
어쩐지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어요.
아, 알았어. 아무튼 어쨌든 간에 나중에 하고 <laughs> 일단은 요거부터 아이디를 만들어야 되니까 아이디부터 제가 만들고 나서 어떻게 뭐를 하든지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설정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것만 잠깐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암호는 네 자리로 할게요. 설정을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애플 아이디를 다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긴 하진 않았고 한 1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앱을 다 다운받고 사진도 좀 이렇게 어떻게든 하고 어쨌든 그러고 오겠습니다.